지금 민둥산 돌리네 지금 구름에서 너무나 신비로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죠. 이거 보려고 이렇게 힘든 길을 올라온 것 같아요. 정말 행운입니다. 지금 돌리도 앞에 전망대가 있는데 전망대에서 찍은 돌리네 모습. 확대를 해볼게요. 이렇게 됩니다. 확대를 하면 이렇게 돼서 돼 있고, 멀리 보면 이런 모습. 드디어 돌리네 왔습니다. 미니 백록담. 아, 이쁘다. 지금 저기가 정상이고요. 돌 따라 가지고 쭉 내려와 가지고 이 길을 따라 내려오니까 여기가 돌리네. 내 마음을 확확 돌립니다, 정말. 아, 이쁘다. 여기는 이제 돌리네 정반대편에서 찍은 영상이고요. 화각이 넓어서 이게 들어오니까 좋네요. 돌리네가 다 들어오니까 너무 좋다.